아니야, 안녕. 어, 엄청 예쁘다. 너무 예뻐.
응? 고마워.
언니 소감이 어때?
시원섭섭?
애가 너무 방을 빨리 뺐어?
<laughs> 나는 만세를 계속 만세를 하고 있어.
<laughs> 어, 그러네.
응.
완전히 계속 하고 있네.
조금 할 때도 맨날 안
응, 그러니까. 왜 만세 그러고 있어?
약간 권투 자세를 계속 하고 있네.
시끄러워?
아니요, 저 안 안아주세요. 괜찮아요.
응, 고마, 고마.
멀리서만 볼게요.
응, 응, 그래, 그래, 찍어라.
안녕. 라니 안녕.
응.
나는 너 부서질까봐 못 만지겠다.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주 병원에서 애기 낳으면 뭐 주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생선전하고 두부를 안 갖고 왔나 보다.
오.
요거트 and 함박 스테이크인가?
어.
이게 좀 있으면 엉어리가 질 수 있어.
아름답다. 이것만 먹고 어떻게 버텨? 다이어트식도 아니고.
아니,
허리 왜 울려?
당황했어.
고모부 당황했어. 왜?
영롱한 침이 주룩주룩.
찍어놔, 찍어놔. <laughs> 찍어놔. 어릴 좀 커서 보게.
실시간으로 거품을 엄청 생성하시는 거.
또 침 흐른다, 또 침 흐른다.
한번 뒤집어봐. 안 나왔는데 아까 뒤집었거든? 새우가 이렇게. <laughs> 팝핑 새우 됐어? 어.
치즈랑 엠치끄기.
응, 너무 좋다.
안 왔어.
유모차라도 끌고 오고 그러세요.
네.
너무 이제
고기를 들여놓고 여기다 넣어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카야 이거밖에 없어. 포크.
이거 다 괜찮아, 괜찮아.
쭈쭈.
이거?
엄마 없어? 쭈쭈. 쭈쭈.
어.
쭈쭈 나 그거 먹.
안 돼.
어, 저거? 카야 이거?
아니야.
우와, 맛있다.
카야, 파는 쭈쭈가 먹어줄게.
와.
다 먹을 수 있는데?
어, 이제 파 먹을 수 있어? Good girl.
아이고, 딸들이 엄마 닮아서 잘하네.
그치 할머니.
음.
프리티 할머니 계속 불러.
할머 할머니한테는 쭈쭈가 아들이잖아요.
음. 음. 딸이잖아. 딸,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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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맛있어.
됐어요.
한 줘봐봐.
음, 맛있다. 와, 비 오는 날 이런 건 와.
반 딱 됐네.
어, 근데 저는 너무 맛있어.
음.
음, 진짜 내 스타일이야.
음.
다행이다.
야.
음.
응.
이거 맛있어. 쭈쭈 좋아해.
아니, 안, 안 매워 보이지 않아?
카야 좋아해, 이거?
음.
갑자기 노래가 또
음.
어, 그건 알지.
생일자가 원하지 않아도.
누가 너무 무리야? 편하게 먹으면 좋은데.
Maybe she's holding her
어차피 이 자세가 좀 편하니까.
진짜?
응.
고추 왜 먹어?
땅으로?
어?
남?
파를 먹어? 야, 너 이제 언니 다 돼가지고 이제 파도 먹는
파도 먹는구나. 어?
갈비, 갈비.
오래 했나 보다.
나 너무 놀랐어.
아이고.
이것 봐라.
아이고, 이렇게.
부드러운 게 있을 텐데. 이거 부드러울 것 같아.
너무 안 되는데.
해줘가.
얼마나 잘 먹는지 볼까?
에너지도 no sugar 다 먹어.
야, 우와.
에너지. 왜 이렇게 잘 먹어? 어머, 어머, 어머.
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언니.
안녕하세요. 먹는 거 보여줄래요?
먹는 거 보여드려요?
네.
오십일이랑 오십이랑 똑같은데 오십팔이래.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와, 이쁘다.
아, 이렇게 쓰니까 이쁘네.
이거 우린 유니콘이.
이 학년 육 반. 아, 어, 뭐야 진짜.
나는 이 학년 구 반이야.
엄마 육 학년 아니야 아직?
나 오 학년 때 육 반이었는데.
그래, 티엠아이.
아무도 안 궁금했다.
됐어? 아니, 지금 앵글이.
엄마 앵글 어디 찍고 있는 거야? 엄마가 볼 줄 알아야지. 엄마가 왜 아무것도 안 보고 찍고 있어? 도대체 뭘 보고 찍는 거야?
잘, 잘 드시고 있어?
뜨거.
어, 조심, 조심.
말해주세요. 해주는 라떼, 고소한 라떼 해주세요.
고소한 라떼?
Yes, please.
라떼 해줘야지.
아빠 목소리 왜 오페라 가수처럼 하세요?
나를 위해.
오, 멋있다.
라떼를.
해줘. 어?
이거 왜 개소리야?
걔가 개소리 내지. 와, 아빠 멋있다. 바리스타 같아. <laughs> 와. 커피 머신을 지휘하는 마에스트로 같대요. 어, 멋있다. 누가 보면은 어, 누가 보면은 바리스타 한 십 년, 이십 년 한 경력자인 줄 알겠어요.
한번 먹어.
나?
네.
나 삼 주 됐는데?
삼 주. 바리스타 경력 삼 주.
너 혜연이한테 배웠는데?
어, 좋은 스승한테 배웠네.
스승이 훌륭해. 아, 정말 혜연이는 가르치는 그 탤런트가 있어.
네. 맞아. 혜연이 커피 잘 만들어요.
뭐든지
가르치는 걸 잘해.
응.
어, 가르치는 걸 엄청 춤도 잘, 잘 가르치고 애들을.
소리가 너무 안 좋은데. 어, 아빠 되게 멋있다. 약간 왜 한국에 요즘 카페에서는 잘생긴 알바생만 뽑는데, 왜냐면 그런 가게 매출이 높아져서. 아빠도 한국 카페에서 일하면은 약간 실버, 실버 세대분들이 자주 많이 찾겠어?
오늘 하트가 아니고 세미한 그 네잎클로버.
네. 어. 약간 아니야. 뭐가 보여요.
어, 세미한 네잎클로버.
아, 아, 약간 네잎클로버 꽃 같기도 하고 동물 같기도 하고.
음.
그래도 엄청 부드럽게 잘 됐네. 뭐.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아, 아 그게 뭐야?
이게 왜 그 있잖아 이거 이거 뭐지 왜? 그 바다에 왜 이렇게 이거 튀어나온 애 있잖아 이렇게.
아, 해마.
해마. 어. 이 해마야 해마. 해마.
아니, 나봐 나봐 나 내 거 해볼게.
그래서 그래서 이게 어, 내 거, 내 거, 내 걸 유지해 주세요.
내 거. 그거를 나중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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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왜 이래?
엄마 그렇게 많이 저으면 어떡해. 우유가 다 섞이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 내 해마를 이 해마 커피인데 해마 라떼.
아니네.
봐봐, 내가 해줄게. 이렇게 한번 돌려. 이렇게 돌려. 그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쭉 내려. 그러면 살, 살, 살짝 돼.
오, 오, 오,
<laughs> 아니야, 이미 너무, 이미 너무, 너무 우유가 얇아서 안 돼.
이미. 아, 아이고 아빠 다 씻어버렸어. 뭐야? 에이, 그냥 먹어.
잘 먹겠습니다. 커피 맛은 엄청 좋겠다. 완전 맛있는 flat white 같아요.
어, 플랫 화이트야.
음, 맛있을 것 같아.
맛있, 맛있어.
아니, flat white로서는 완전 평, per, perfect인데요, 아빠? 왜냐면 우유가 얇고 엄청 부드럽게 됐어.
그치?
맛있어, 먹어봐. 음, 그래. 파파 카페 자주 와야겠어. 파파 카페.
어, 이거 맛있어. 그냥 해주를 해서.
어우, 맛있다.
파파 카페.
음. 어우, 맛있다.
어떤 사람이었나요?
오. 망했어요. 그쵸? Guys, this is why you need to dye your hair at the salon. <laughs> 아, 망했다. 어, 어떡해. 머릿결. 여러분, 망했어요. <laughs> 제 피부색이랑 정말 정말 안 어울리는 코카스페니얼 갈색이 돼버렸습니다. 저는 그냥 갈색이라고 써있길래 지금 내 머리 탈색 무니까 갈색 색깔 잘 나오겠지 했는데 정말 알 수 없는 컬러가 돼버렸습니다. 쓰레기 컬러. 빨리 뛰어가 빨리 빨리 run run run. 빨리 저거 봐야 된다고. 우와, 여기다 여기다. 우와. 와, 대박 대박 대박. 그러니까. 와, 아, 너무 예뻐. 우와, 이쁘다.
드림카를 타고 달려봐. 넌 나의 옆자리에 앉아 그저 내 이끌림 속에 몸을 던져. 가슴 벅차 터져버려도 바람결에 날려버려도 지금 이 순간 세상은 너의 것. 그래요, 날, 날 사랑해. 언제나 믿어. 소원을 말해봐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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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내게만 말해봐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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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소원을 말해봐 바, 바, 바. 내게만 말해봐 바, 바.
Turn it up.